Hi guys, I'm Ken. 안녕하세요, 곤쌤입니다. 미드 표현 시간입니다. 오늘 저희가 알아볼 미드 표현은요. What's the bottom line? What's the bottom line? What's the bottom line? 네, 오늘 배우실 표현은 What's the bottom line? 이라는 표현이에요. 자, bottom line이 포인트인데 보통 우리가 bottom line은 그런 이제 손익 계산 하잖아요. 우리가 비즈니스 사업을 하신 분들은 어떤 손해와 이익을 딱 이렇게 하나하나 정리를 하시죠. 그래서 그 정리한 맨 마지막 하단에 bottom line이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최종적으로 손익을 결론 짓는 그거 바로 이제 bottom line인데요. 그래서 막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무슨 말을 쫙 하시는데 포인트가 없어요. 자꾸 막 산으로 가. 이럴 경우에 뭔가 포인트 딱 안 잡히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Hey, what's the bottom line? So, what's the bottom line? 그래서 결론이 뭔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발음 포인트는 bottom. 우리가 bottom 이렇게 T 발음도 많이 할 수 있는데 특히 북미 발음, 캐나다나 미국 같은 경우는 T 발음들이 굉장히 약화가 되죠. 그래서 bottom, bottom, 틈 소리 낼 수 있어요. 하지만 북미 발음에서는 bottom, bottom 약간 좀 리을 발음 소리가 날 수 있죠. Bottom. 그래서 bottom line. 그래서 what's the bottom line? 요점이 뭐야? What's the bottom line? 아시겠죠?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